기독교 한국침례회 총회가 지난 십사일부터 분당 지구촌교회에서 라이즈업 뱁티스트 연합기도회를 십이일간의 일정으로 진행합니다. 이번 연합기도회는 침례교회가 다시 한번 기도의 불길을 지피고 코로나십구의 위기를 극복하자는 취지로 열렸고, 첫째 날 기도회에서는 이동원 지구촌교회 원로 목사가 성경적 가정을 회복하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지난 팔일부터 오일 동안 진행된 사랑의 교회 제자훈련 지도자 세미나가 국내 백이십구 개 교회 이백이십구 명의 교역자가 참여한 가운데 성료됐습니다. 오정현 사랑의 교회 담임 목사는 한국교회와 세계교회가 어느 때보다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다면서 이번 세미나에 참석한 참가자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이루기를 소원한다고 말했습니다. 강인한 백석정신아카데미 부총재가 지난 십삼일 천안 청수백석대학교회 제삼 대 담임 목사로 취임했습니다. 강인한 담임 목사는 취임사를 통해 청수백석대학교회를 섬길 수 있게 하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드린다면서 개혁주의 생명신학을 실천함으로 든든히 서가는 생명의 공동체가 되길 진심으로 기도한다고 말했습니다. 국제구호개발기구 월드비전이 코로나십구로 생계에 어려움을 당한 한부모 가정에 삼억 오천만 원 규모의 기초생활비를 이달 내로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조명환 월드비전 회장은 단순 생계 지원을 넘어 자립을 위한 토대 마련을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